자, 이번 시간에는 부정사에서 원형부정사에 대해서 배우시겠습니다. 자, 원래 부정사는 크게 종류로 나뉘면 두 가지가 있어요. to부정사와 원형부정사. 그런데 우리가 학교에서 원형부정사란 말은 잘 안 쓰시, 저도 잘 안 씁니다. 잘 안 쓰게 되는데 왜 그러는 거니? 원형부정사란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선생님들이나 누가들 얘기한, 즉 동사의 원형, 즉 우리가 이거 동사 원형이다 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죠. 그게 결국은 원형부정사입니다. 바꿔 말하면 원형부정사나 동사 원형이나 같은 말인데 선생님에 따라서 원형부정사란 말을 쓰시는 분도 있고 동사 원형으로 하는 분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냥 동사 원형이 더 쉽더라고. 그래서 원형부정사는 좀 어감이 좀 그래서 동사 원형을 저도 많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동사 원형, 동사 원형 하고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원형부정사를 달로 말씀하시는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그냥 원형부정사란 말보다는 동사 원형이 뭔가 좀 편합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쨌든 원형부정사란 것은 to가 없는, 즉 상태를 얘기하는 거다 보니까 결국은 동사 원형과 같은 말로 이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냥 동사 원형을 합니다만은 어쨌든 원형부정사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말하는 원형부정사, 즉 동사 원형은 가장 먼저 어디다 쓸까요? 제 책에 백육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바로 조동사 뒤에 씁니다. 조동사는 뭡니까? 동사만으로는 표현하기 어려운 여러 가지 의미가 많죠. 미래, 가능이라든가 뭐 능력, 그 다음에 의무, 그 다음에 금지, 허가, 추측 이런 것을 동사만으로 못 나타내. 그래서 동사, 그러한 의미를 나타내기 위해서 동사를 도와주는 동사가 조동사라고 그랬죠. will, shall, can, must, may, should, would 이런 게 다 조동사입니다. 그러한 조동사 뒤에는 당연히 동사 원형을 사용하게 되죠. 다 아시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명령문이었습니다. 집에 가! Go home. 당연하죠. 왜? 우리가 명령문은 너희가 하는 것이고 시점은 현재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주어가 인식될 수밖에 없고 시점이 현재니까 동사 앞뒤에 아무것도 안 붙죠. 그러다 보니 결국은 동사 원형, 즉 명령문에 사용을 합니다. 이것들은 상당히 쉬운 내용들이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학교 문법적, 즉 문법 시간에 원형부정사를 배우시게 되는 경우는 바로 이런 경우가 아니라 동사가 지각동사나 사역동사가 사용됐을 경우에 그때 우리가 원형부정사, 즉 동사 원형을 배우시게 됩니다. 자, 그것을 잠깐 보도록 하죠. 자, 우리가 동사에는 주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데 이 동사가 사역동사이거나 지각동사인 경우가 있습니다. 사역이란 말은 뭔가 이렇게 시키는 겁니다.
능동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수동적으로 당해서 시키는 그런 의미를 사역동사라고 그러고 시키다라는 의미. 그 다음에 지각동사는 느끼는 거죠. 보다, 느끼다, 듣다 이런 겁니다. 이러한 동사가 나오면 목적어는 당연히 나오겠죠. 그 다음에 그 목적어를 보충하는 목적보어로서 바로 원형부정사, 동사의 원형을 이렇게 사용하는 형태입니다. 학교 문법 시간에 원형부정사, 동사 원형을 이렇게 배우시게 될 때는 바로 이런 동사의 경우에 우리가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사역동사나 지각동사가 나올 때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어로서 동사의 원형을 사용한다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사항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사역동사 먼저 살펴보도록 하죠. 우리가 사역동사는 몇 개 안 됩니다. 다행스럽게도. 가장 대표적으로 make가 있고요. 그 다음에 have가 있고, 그 다음에 let이 있고요. 가장 많이 쓰이죠. 그 다음에 help 따위가 사역동사의 범위에 속하는데, 만들다, 뭐 갖다, 시키다 이런 뜻이지만은 기본적으로 시키다입니다. 그래서 이런 동사들이 요, 에, 주어 뒤에 사용이 됐고, 그 다음에 목적어가 나왔고, 그 다음에 목적어를 보충하는 목적보어로서 원형부정사, 동사 원형을 쓰면은 우리는 그것을 사역동사로 취급을 합니다. 예문 보여드리죠. Father made me. 자, 이렇게 예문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made가 원래 만들었다가 기본이죠. 만들었다 나에게. 근데 clean이야. 이게 동사 원형이에요. 왜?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방을 청소하라고 시켰다는 뜻이군요. 아버지는 나에게 방을 청소하라고 시켰습니다. 자, made는 make를 쓴 거죠. 다음에 had를 한번 써볼까요? 뜻은 같습니다. 아버지는 나에게 방을 청소하라고 시켰다. 자, let을 써볼까요? 자, 아버지는 나에게 방을 청소하라고 시켰다. 어? 그러면 made나 had나 let을 써도 기본적으로는 시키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약간의 의미차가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똑같이 시키다가 기본이지만은 made, 즉 make를 썼을 때는 make는 조금은 강제성이 좀 있습니다. 방 안 치울래? 뒤질래? 죽을래? 뭐 이런 표현에 억지로 막 방 좀 치워 자식아 이럴 때 사용하는 것이 바로 make로 보시면 되겠죠. 자, have는 부탁입니다. 부탁, 의뢰. 상당히 민주적인 아버지죠. 야, 방이 좀 지저분한데 방 좀 치우면 안 되겠니? 즉 약간은 had를 썼을 때는 부탁이나 의뢰의 성격이 강하고, 그 다음에 let을 쓰면 이런 경우입니다. let은 허락, 허가나 이렇게 놔두는 방임 형태인데요. 아빠, 방 치우면 돈 줄 거야? 그래 알았어, 돈 줄게, 치워라. 즉 허락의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시키다지만 약간의 의미차를 보면은 make는 강제성, have는 부탁이나 의뢰성, 그 다음에 let은 허락, 허가, 방임 따위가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시키다입니다. 아버지는 시켰다. 나에게 방을 뭐하라고? 청소하라고.
약간 시켰다, 시키라고 약간은 부탁했다, 시키는 것을, 즉 방 청소하는 것을 허락했다 라는 의미가 되겠지요. 그래서 이렇게 사역동사가 나올 때는 이렇게 목적보어로 동사의 원형을 쓰지만 의미차는 미세한 차이가 존재합니다. 알아두시면 편하겠죠. 자, 그 다음에 지각동사를 보도록 하죠. 지각동사는 사실은 뭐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각동사를 보게 되면, 네, 지각동사는 기본적으로 뭐 see가 있고요. see, 뭐 watch가 있을 수 있죠. 그 다음에 feel 몇 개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listen to도 있을 것이고 hear도 있을 것이고, 예, 몇 개 있습니다. 이러한 동사를 지각동사라고 그러는데 이러한 지각동사가 나올 때는 역시 목적보어로서 동사 원형, 즉 원형부정사를 즐겨 씁니다. I heard her sing a song. 자, 이렇게 써볼까요? 자, 나는 heard는 hear의 과거형이네요. 나는 들었습니다. 그녀가 노래 부르는 걸 들었죠. 여기 sing이 동사 원형입니다. 왜? song이라는 목적어를 취했으니까 그렇죠. 아, 나는 들었다. 그녀가 노래하는 것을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사역동사가 나오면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어로 동사 원형을 쓰시게 됩니다. 그리고 사역동사, 에, 지각동사, 지각동사입니다. 지각동사에서는 현재분사도 가능합니다. 이런 거 한번 볼까요? I saw him come here. 이 come 대신에 이렇게 현재분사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지각동사의 경우에는 동사 원형도 쓰지만 현재분사도 큰 상관이 없습니다. 나는 보았습니다. 그가 여기로 오는 것. 그런데 차이가 좀 있죠. 동사 원형을 쓰면 상태에 좀 있습니다. 상태적 개념. 나는 그가 왔고 그것을 봤답니다. 그런데 coming을 쓰시게 되면 약간은 능, 좀 생생하고 진행의 의미가 있죠. 내가 그를 봤을 때 그는 오는 중이었다. 그래서 이렇게 현재 분사를 쓰면은 조금은 표현이 생생하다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좀 생생하죠? 둘 다 괜찮아. 사역동사에서는 목적보로 동사 원형이나 즉 현, 동사 원형을 쓰고 현재 분사는 안 쓰지만은 지각동사일 때는 동사 원형과 현재 분사형 둘 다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것 하나 주의해 보실까요? 만약에 I saw, 나는 보았다. The car, 그 차가. 자, 나는 보았습니다. 그 자동차가 wall은 벽입니다. 벽을 향해서 돌진하는 것을. 자, 요럴 때는 현재 분사는 조금 좋지 않습니다. 왜 그런 거니? 순간적 동작일 때, 뭔가 동작이 상당히 순간적으로 끝나는 그러한 동작일 때는 현재 분사는 좋지 않습니다. 왜 그런 거니? 나는 그 차가 벽에 쾅 들이받는 걸 봤다는 표현인데 이걸 쓰면은 막 들이받고 있는 겁니다, 상태가. 그러니까 그 들이받고 상태를 계속 보고 있다는 말 의미가 좀 좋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뭔가 순간적인 상태일 때는, 순간적인 동작이나 상태일 때는 현재 분사는 보통 쓰지 않고 동사의 원형을 써준다는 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지각동사는 동사 원형도 좋고 현재 분사도 좋은데 뭔가 순간적인 동작을 표현하고자 할 때는 현재 분사는 좀 좋지 않다. 음, 차가 막 벽에다 쾅 들이받고 이미 봤을 때는 연기가 무럭무럭 차가 엉망진창이 되고 찌그러져 있겠죠. 사고 났으니까. 그런데 그것을 아이엔지로 쓰면은 계속 부딪히고 있는 걸 보고 있는 거야. 막 계속 부딪히고 있어. 그러니까 안 좋죠. 그래서 좀 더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 좀 생생한 표현 따위는, 뭔가 생동감 있는 그런 표현 따위는 현재 분사 쓰지 않고 동사 원형을 사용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동사 원형, 목적보로 동사 원형, 즉 원형 부정사를 사용할 때는 가장 대표적으로 사역동사와 지각동사가 가장 흔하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제 책에 보시면은 뭐 그 have나 get은 수동, let은 have와 let은 수동이 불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에, 사역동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수동태에서도 공부한 적이 있죠. 사역동사로 사용되는 경우 동사 원형이 나왔을 때 수동으로 바꿀 때는 그 동사 원형이 to부정사로 바뀐다는 것은 제가 수동태에서 설명을 드렸던 기억이 나고요. 그리고 아까 그 사역동사에서 have나 let 같은 경우는 수동형 표현이 안 된다는 것도 내 책에 나와 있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런 경우도 아주 쉬운 경우인데 한번 보도록 하죠. 즉 동사 원형, 원형 부정사를 사용하는 경우는 바로 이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보십시오. I don't know how. 자, 보실까요? I don't know. 나는 모릅니다. How to read. 의문사 to부정사죠. 어떻게 읽고, 또 콤마 쳤죠? 어떻게 쓰고, 그리고 어떻게 영어를 말할지. 그런데 이렇게 콤마 콤마 등위 접속사로 연결될 때는 앞에 지금 결국은 여기는 speak나 write는 바로 how에 연결되기 때문에 당연히 to부정사니까 to를 써주셔야 되는데 앞에 이렇게 and라는 저 등위 접속사로 연결될 때는 같은 부정사가 반복되면서 to가 여러 번 나오기 때문에 이 to를 갖다가 이렇게 생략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동사 원형으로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write는 어디에 연결되어 있나라고 물어본다면 how에 연결되기 때문에 아, how to write, how to speak인데 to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뒤에는 이렇게 동사 원형만 딱 쓰는 이러한 기본적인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 책의 백육십칠 페이지 보시면은 관용적으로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이 관용적이라는 것은 그냥 마치 좀 힘드시더라도 숙어처럼 그냥 외우시는 부분입니다. 양이 많기 때문에 잠깐 보시면은 뭐 do nothing but 동사 원형이 있죠. 그 일 번 보시, 육 번에 에이번 보시면은 do nothing but, do nothing but 하면 동사 원형, 즉 원형 부사를 써서 뭐뭐 하기만 하고 있다. 뭐 이런 표현을 쓰죠. She does nothing but complain. 그녀는 불평만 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쓰는 표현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뭐 have only to 부정사, 뭐뭐 하기만 하면 된다. 그다음에 cannot but 동사 원형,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그다음에 D번에는 would rather 동사 원형, 차라리 뭐뭐 하는 게 좋겠다. 그 다음에 had better 동사 원형도 있죠. 뭐뭐 하는 게 더 낫다. 그 다음에 may well 동사 원형, may as well 동사 원형, 그 다음에 might as well 동사 원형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형 부정사는 학교 선생님들이 다른 말로 동사 원형으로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조동사 뒤에 명령 뒤에는 뭐 당연한 얘기지만은 우리가 동사 원형, 원형 부정사가 문법적으로 조금 중요시될 때는 사역동사나 지각동사가 나왔을 때 그 목적보어로 동사 원형, 즉 그때 사용하는 원형 부정사가 결국은 문법적으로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관용 표현은 여러분들이 책을 보시면은 자세히 나와 있는 것이고요. 정리를 해보면은 자, 이렇게 해서 부정사가 다 문법 설명이 끝난 겁니다. 여러분 부정사 고생 많으셨죠? to 다음에 동사 원형 자체도 좀 어려웠지만은 부정사란 말이 우리에게 확 와닿지 않는 그런 어감이었습니다. 그런데 부정사는 뭐였습니까? 즉 to부정사는 뭐였습니까? 본문을 단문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것이죠. 즉 동사를 없애면서 나온 게 부정사죠. 그러니까 부정사는 동사를 없앤 효과를 주기도 하면서 동사의 성질과 뜻은 그대로 갖고 있는, 얼마나 편리합니까? 명사절에서 나온 부정사는 명사용법, 관계대명사인 형용사절에서 나온 부정사는 형용사용법, 부사절에서 나온 부정사는 부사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부정사의 시제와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여러 가지 기타 능동형, 수동형도 공부를 했고요. 오늘 마지막으로 부정사에서 원형 부정사까지 배우셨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부정사를 다 배우신 겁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 부정사편을 여러분들은 공부하셨습니다. to부정사 어렵지는 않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to부정사를 보시게 되면 해석을 자연스럽게 하십시오. 동사처럼 하시되 동사는 아니다라는 거. 그러면서 아, 쓰임새가 목적으로 쓰였으냐, 목적으로 쓰였구나. 그러면 목적어답게 해석하시고, 아, 이 부정사가 앞뒤 문법적 역할이 전혀 없어. 다시 말해서 문법에 해당 사항이 없어. 그럼 무조건 부사적입니다. 부사적은 뭐뭐하기 위하여가 가장 많지요. 대충 부사처럼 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앞에 나온 명사를 볼 때는 형용사적, 이렇게 공부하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제 문법책에서 부정사편을 공부하셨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제 동명사를 공부하실 겁니다. 네, 부정사를 배우셨으면 이제 동명사를 보시고요. 그 다음에 동명사가 끝나면은 이제 분사를 보십니다. 분사를 보시면서 분사 구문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은 문법이 상당히 진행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정사의 오늘은 원형 부정사 편을 간단히 정리를 해봤습니다. 제 책에 나와 있으니까 자세히 복습하시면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오늘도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는 동명사를 가지고 부정사와 비교해가면서 공부하도록 하죠. 동명사 궁금하셨죠? 예, 동명사도 결국은 공부해보시면 별거 아닙니다. 자, 그러면 동명사 편도 저와 다음 시간에 함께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시간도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동명사 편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